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유튜브 닉네임 에스에이치리입니다. 라이브 방송 하시기 전부터 한문철 티비를 봤습니다. 아, 그리고 항상 제가 예전에 갖고 있던 안 좋은 습관이 있으면 고치려고 노력합니다. 아, 특별한 일이 없으면은 라이브 본방을 어, 꼭 보고요. 아, 일 때문에 운전 중일 때는 어쩔 수 없이 블루투스로 소리로만 듣습니다. 이날도 라이브, 라이브 방송을 들으면서 운전하던 중이었는데요. 대전 동부 네거리에서 우회전하려고 서행하고 있었는데 교통섬에서 횡단보도에 사람들 두 분이요, 여성 두 분이 건너지 못하고 계속 서 계신 거예요. 차들이 여러 대 계속 지나가는데요. 그래서 제가 멈춰서 먼저 지나가세요 했더니 꾸벅 두 분 중에 한 분이, 근데 모자이크가 잘 안 보여요. 막 건너시면서 이 후드를 이렇게 모자, 모자 달린 그 옷을 입으시는데 그분이 꾸벅 하시면서 건너가십니다. 뿌듯하기도 했지만, 아니 이게 당연히 서야 되는 건데 이게 인사받을, 인사받을 일이 아닌데, 하하 참. <laughs> 자, 우리 모두 차에서 내리면은 차에 타서 탔을 때는 운전자지만 내리면 우리 다 보행자입니다. 보행자에게 양보해 주십시다. 특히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에서 건너고 있는 보행자뿐만 아니라 건너려는 보행자 있을 때 우리 양보해 주십시다. 자, 그러면은 에스에이치리님께서 올리신 내용 어떤 내용일까요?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서요.
저는 저보고
자, 어, 제 목소리 들리네요?
얘기할래요. 저는 통사정권 안 합니다.
네, 제 목소리. 자, 저기 두 분 계세요? 두 분이. 네, 오른쪽 분 인사, 자, 여기서 오른쪽 분 꾸벅 하면서, 예.
음, 아, 내가 굳이 열심히 해줄 필요가 있나?
자, 저 앞에 가던 차요.
예, 그래서
요 앞에 가던 차. 아, 차들 차가 몇 대예요? 아까부터 쭉 눈에 보이는 것만 들어 저 앞에 트럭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가 전부 다, 전부 다, 전부 다, 전부 다, 전부 다. 아, 이분들은 그냥 아예 못 건너가라고 생각하고 계신 거예요. 음, 차들은 멈춰주지 않아. 그래, 그래, 우리가 기다려. 차가 우선이지. 자, 가세요. 그랬더니 꾸벅 하시면서 건너십니다. 요 앞차요. 어차피 가지도 못하잖아요. 내가 양보를 해주고 갔는데도 불구하고, 자, 가시고요. 자, 네, 이제, 자, 건, 자, 저 차랑 나랑 무슨 차이가 있어요? 앞에 차랑이요. 그래서 좀, 아이고. 아, 양보는 또 하네요. 마지막에. 음, 그래. 여기는 양보라고 써 있으니까 차의 양보. 근데 여기서는 양보가 아니라 의무죠, 의무.
우리 도로교통법은 여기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예요. 이 교통섬 옆에. 여기에 보행자 있을 때는 일시정지해야 됩니다. 정지선 앞에. 여기요. 그러나 건너려는 보행자 있을 때도 여기 멈추면 누가 때리나요? 어디 덧나나요? 우리가 그렇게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 일본의 도로교통법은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에 보행자가 없다는 것이 확실할 때, 건너거나 건너려는 사람이 없다는 것이 확실할 때는 지나가도 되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언제든지 멈추실 정도 천천히 가다가 건너려는 사람이 있으면 여기 서야 돼요. 보행자 우선이잖아요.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 저렇게 차들이 줄줄이 계속 가면은 언제 건넙니까? 게다가 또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애기 손잡고 서 있, 애기 하나 안고 애기 손잡고 있는 그런 엄마들도 있어요. 언제 건너가겠어요? 또 연세 드신 그 좀 그 할아버지들 지팡이 짚고 가시는 분들, 할머니들 또 이렇게 그 유모차 같은 거 끌고서 천천히 가시는 분들, 그분들 언제 건너가겠어요? 건너려는 사람이 있을 때는 멈춥시다. 멈춰서 건너가시게 하십시다. 몇 초 걸리겠습니까? 재보겠습니다. 몇 초 걸리는지. 지금 여 옆에 십육 초라고 돼 있죠? 십육 초에서 저분들 건너, 건너가란 다음에 시간 얼마 걸리는지 보겠습니다. 자, 십칠 초에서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저런 저런 상황 나오면 제가 좀 아, 내가 참 열심히 했는데 합니다. 네, 그래서.
아까 속도 줄였던 것 중에 다 합쳐서 십 초 걸립니다. 십 초. 우리도 차에서 내리면 모두 다 보행자입니다. 보행자. 보행자에게 먼저 건너시게 하고 가더라도 불과 십 초 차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횡단보도에 보행자가 있을 때뿐만이 아니라 건너려는 사람이 있을 때도 일시정지하도록 하자라고 법을 고치겠다는데 몇 년째 안 고치고 있어요. 도대체 왜 안 고치는 건지 모르겠어요. 전동 킥보드는 전동 킥보드 관련된 건 법을 갖다 금방 만들고 금방 만들고 또 만들고 전동 킥보드 벌써 두 번, 두 번 바꿨잖아요. 근데 이 중요한 거는 왜, 왜 아무도 손을 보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